안녕하세요. 김진호 목사입니다. 이천이십 년 칠월 칠일 오늘 화요일인데요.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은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베드로 사도는 일 세기 흩어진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는 서로 뜨겁게 사랑하라 라고 권면합니다. 성도의 삶의 본분은 하나님께서 주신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을 열심히 사랑하고 또 믿지 않는 자들을 그리스도 앞으로 돌아오게 만듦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야 했던 것이죠. 누군가를 섬길 때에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사대로 섬겨야 합니다. 내 방식대로 그들을 섬길 때에는 그들에게 부담이 될 수 있고 또 그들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는 것입니다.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누군가를 섬길 때는 내 방식이 아닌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사대로 섬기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것이죠. 여러분, 하나님은 나를 잘 아십니다. 그리고 내가 섬겨야 할 상대도 하나님은 가장 잘 아세요. 하나님이 나를 아시고 그를 아셔서 그를 잘 섬길 수 있도록 나에게 은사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진정으로 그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섬기기 위해서는 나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사대로 섬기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것이고, 그럴 때 공동체가 덕을 얻게 되고 또 풍성한 사랑으로 충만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. 우리에게 무엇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사인지를 깊이 묵상하고, 그리고 내가 받은 은사대로 영혼을 위해서 수고하고 땀 흘리는 모습이 필요합니다. 그럴 때 하나님의 공동체가 더욱더 풍성해질 거라고 믿어요. 오늘 하루 또 우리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은사, 그것을 가지고 영혼을 돌아보고 영혼을 섬기는 그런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